제가 해보고 싶었던 게 유럽에 와가지고 신선한 오렌지 주스를 먹고 싶었거든요. 이 정도 가격 이거 먹어보자. 왜냐면 옆에 또 독일인이 이걸 가져가더라고요. 이 브랜드 거 맛있는 건가? 해가지고 담아봅니다. 와, 여기는 원하는 원두 이렇게 직접 담아갈 수 있나 봐요. 이렇게 봉투로 해가지고 찍어가지고. 신기하다. 내가 유럽에 온 게 실감나는 건 이렇게 베이킹 종류가 많다는 거예요. <gasps> 이야. 와, 스파게티 짱 싸다. 요거 하나 사겠습니다. 가격이 저렴해요. 맛이 있을진 모르겠어. 제일 작은 사이즈가 1리터여가지고 제일 또 저렴한 걸로 <laughs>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버리기도 뭐하고 가져가기엔 너무 무리가 있고 내가 어디로 이사갈지도 모르는데 또 없어서는 또 안 되니까. 늘어나는 살림살이 아직 정착도 못했는데 어떡할 거야. 와, 이거 맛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드디어 발견했어요. 전 분명히 미리 나온 건데 또 장을 이렇게 쫙 한가득 보고 나오니까 어두워졌네요. 엄청 막 밤처럼 깜깜한 건 아니지만 왜냐면 아직 뭐 5시니까 장을 그냥 맨날 보고 있어. 장만 보다가 일주일이 흘렀어요. 근데 그만큼 장 보는 게 되게 신기하고 재밌어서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외식을 안 하잖아. 배달도 안 먹잖아. 그래서 그런 만큼 장 본 걸로 제가 연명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당연한 게 아닌가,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집 가서 밥 해 먹어야지. 제가 여기 올라오는데 엘리베이터를 누르고 기다렸거든요. 그랬더니 어떤 다른 남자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색하게 둘이 탁 타가지고 정적 이렇게 쭉 복도 걸어왔는데 어떻게 보니까 제 옆집에 살고 있는 분이었던 거예요. 그분이 인사하더라고요. Hallo 이러면서. 난 진짜 영어 못하는데. 아, 그래서 Hello 이렇게 했는데 <laughs> 자기 이름이 케빈이래요. 그래서 케빈 I'm 하다가 너무 옆집 사람한테 내 이름을 말하나 해가지고 영어학원 전용 이름 I'm 루마 이랬어요. <laughs> 아, 진짜 내가 영어학원 왜 이렇게 어색하고 진짜 이상하지? 내가 <laughs> 영어 하는 게 너무 웃겨. 말도 안 돼. 근데 신기하게 알아는 듣는 게 신기해요. 그러니까 리스닝은 좀 돼. 뭔가 그냥 뻔한 뉘앙스 있잖아. 당연히 이 말 다음엔 이 말이 나올 것 같은 확률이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만약에 나 너무 시끄러우면 얘기해. 막 뭐 문제 없지? 이런 거 물어보더라고요. 문제 없다. Thank you 인사하고 집에 들어왔습니다. 갈증이 나가지고 야, 오렌지 주스. 한국에서 약간 저 오렌지 주스 좋아하는데 그냥 좀 비싸잖아. 그리고 액상과당 천지고 그래서 굳이 돈 안 썼거든요. 그리고 카페 가면은 7, 8천 원 뚝딱인데 똑같아 한국이랑. 맛있어. 델몬트 오렌지 병 그 맛 아니고 아침에 주스 맛이랑 정말 똑같아요. 오늘 이거 먹어야겠다. 이거랑 주스랑. 초파리 꼬이는 거 너무 싫어가지고 저 지금 초파리 박멸에 완전 눈에 불 켜고 있거든요. 나한테 한 마리 걸리기만 해. 바로 죽여버려. 아마 자기들끼리 알고 있을 거예요. 지금 강적이 나타났다. 걔 눈에 띄면 우리 바로 죽는다. 지금 다들 어디 숨어있는지 모르겠는데 음식이나 음식 다 밀봉해놓고 막 쓰레기통 다 청소해가지고 지금 뭐 어디 앉을 데가 없겠지. 먹을 것도 없고 하수구도 다 막아놨어요. 이것도 집에 오자마자 바로 방금 산 지퍼백에다가 싹 밀봉해놨어요.
우와, 진짜 고소해. 무슨 땅콩버터 먹는 것처럼 땅콩 향이 진하고요. 오징어 땅콩이랑 맛은 비슷한데 그 겉에 과자가 살짝 달라요. 그리고 시즈닝이 달라.
이렇게 생겼어요.
계속 들어가는데? 저 지금 사료 두 봉지 있어요. 요거랑 이거. 이거 아직 많이 남았어요. 매일 꾸준히 먹고 있어요.
지지, 여기 봐봐. 큰 누나 어디 갔어? 비행기 타고 갔어?
짠! 아침이 밝았습니다. 스파게티를 해보려고요. 자, 면은 다 됐고요. 제일 싼 거 고른 것 같아요. 볼로네제 써있는 것 중에서. 와, 냄새 진짜 좋다. 첫 스파게티. 오늘도 후추랑 마요네즈 뿌린 샐러드, 그리고 파스타. 너무 맛있겠죠? 미트 스파게티 있잖아요. 딱 그 베이직한 맛이에요. 완전 정석. Cheers! 쨍! 아, <laughs> 막 엄청 다 특별한 맛도 아니야. 그냥 항상 먹던 맛인데 유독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 타국에 와가지고 모르는 외국어로 쓰여진 상품들이 있잖아요. 그걸 내가 어떻게 막 번역기 돌리고 막 찾고 비교하고 이래서 나름 엄선해서 가져온 가성비 있는 재료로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특별한 맛이나 재료가 아니어도 저한테는 특별하게 또 다가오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심리적으로. 그리고 일단 제가 여기 한 달 임시 숙소잖아요. 이제 3주 정도가 남은 건데 아직 다음 숙소를 구하지 못했어요. 계속 공지 올라오는 거 막 글 올라오는 거 보고 있거든요. 근데 적당한 데가 안 나와서 어떻게든 구하면 구하는데 일단 여기가 너무 좋은 거야 어제. 그리고 혼자 사는 것도 좀 적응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온 지 첫날 밤, 둘째 날 밤엔 너무 공허하고 이게 말이 되나 싶고 너무 어색한 거야. 근데 하루하루 꽤 빨리 적응을 해가지고 이거 혼자 사는 게 너무 좋고 이렇게 촬영하는 것도 너무 편하다. 요리하는 것도 찍고 막 마음 이렇게 떠들고. 근데 만약에 내가 다음 숙소에 flatmate랑 살아야 될 집을 렌트를 하게 되면 서로 불편할 것 같은 거예요. 유튜브를 이런 식으로 지금처럼 여러분들한테 찍어서 보여드리는 것처럼 하려면 난 계속 혼자 사는 게 나은 것 같은데, 그러려면은 이게 진짜 너무 살아보니까 좋은 거야. 내가 이거 첫 숙소부터 이렇게 눈이 높아져가지고 그냥 여러모로 고민이 많습니다. 그럼 오늘은 안녕.
김치지? <gasps> 이야.
와, 진짜 예쁘다. 네토? 저렴이 마트래요.
우와, 불닭볶음면이 있다. 아, 고기 사 먹을까? 양파. 이렇게까지는 필요 없는데 <laughs> 열심히 먹어야겠다. 정말 싸고 맛있어 보인다. 우와, 찾았다. 커리부어스트 소스예요. 여기가 독일 브랜드. 우와, 또 깜깜해졌다. 아니, 오늘 초코 아이스크림이 너무 땡겨가지고 이거 하나 사가려고 해요. 꽤 큰데 금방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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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자, 오늘 해볼 저녁은 딱 한 번 먹을 양으로만. 이스트 말고 버터도 사왔으니까. 이것도 근데 양이 많아. 이거 한 달 안에 다 못 먹어. 이제 한 달도 아니고 3주야. 미친! 난 다음에 어디 가서 살지? 소금, 후추 간을 해줄게요. 그리고 이거 보세요. 양파. 전 생양파랑 고추장이랑 소고기 이렇게 먹는 거 정말 좋아해요.
아, 잘 익고 있어요.
다 구웠어요. 이렇게 드시는 분이 얼마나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밥이 있으면 좋긴 한데 너무 귀찮은 거예요. 밥하는 게. 기본 밀빵이랑 먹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크. 고추장 좀 묻혀서. 독일의 그 커리 부어스트 케첩이거든요. 그냥 카레 향이야. 빵이랑 먹어볼까? 갈색이야, 갈색. 빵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이게 살짝 딱딱하고 살짝 퍽퍽한데 그거를 적셔주는 거지. 너무 느낌이 좋아졌어. 진짜 맛있다. 근데 독일이랑 커리랑 무슨 관계야? 되너랑도. 케밥은 터키 거잖아. 그게 무슨 관계지? 근데 low sugar로 했는데도 딱 적당하게 달고 감칠맛도 좋아요. 뭔가 케찹이라기보다는 커리 소스예요, 커리 소스. 하루하루 지날수록 활동 반경이 조금씩 넓어지고 있어. 우리 그 게임 같은 거 해보면은 젤다의 전설이나 굶지마 같은 거, 돈스타브 같은 거 보면은 걸어가는 것만큼 내가 경험한 것만큼 지도가 넓혀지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장을 내일 또 보러 갈 거예요. 아, 맞다. 고아시아가 이번 주에 토요일마다 10% 할인을 하나 봐요. 그럼 어차피 갈 거니까 토요일날 가야겠어요. 밥 먹고 산책 나왔어요. 이야, 예쁘다. 헤드폰을 챙겨는 나왔는데 이게 쓰는 게 너무 아까운 게 주변에 지나다니는 그 외국인들이 하는 말을 들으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막 귀에 독일어도 들리고 영어도 들리고 하는데 무슨 뜻인지는 못 알아듣지만 좀 너무 귀한 거야 이런 게. 근데 들리는 게 Genau라는 게 너무 많이 들리거든요. Gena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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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nau. 무슨 뜻인지 알았던 것 같은데 내가 까먹어가지고 다시 찾아봐야겠어. 진짜 많이 쓰네. Gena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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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nau. 겨울 되면은 이 예쁜 풀들이 떨어져 나갈 거 아니에요. 앙상한 가지만 남을 텐데 이런 잔디도 이제 죽지 않을까? 겨울에? 너무 예쁜데 지금 컬러 낙엽이랑 너무 아쉬워서 어떡해. 삭막한 겨울을 내가 어떻게 견딜 수 있을지 한번 두고 봐야겠습니다. 와, 기체 좋아하는 넷플릭스에서만 보던 건데. 이야, 신기하다. 오늘 제가 온 공원은요, 동네에 그냥 작은 공원인데 이 공원 안에 무슨 축구장이 3개나 있는 거야. 이야, 축수죠, 축수죠. 축구에 관심은 없지만 아, 이래서 독일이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 진짜 번지 physio가 너무 하고 싶어. 독일엔 번지 physio가 없어요. 근데 이것만 보고도 뭐 하는 곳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너무 하고 싶어졌어요, 번지 physio. 여기 빨간색 로드가 자전거 길이래요. 여기로 걸어야 돼. 아, 엘모 너무 귀엽다. <laughs> 저는 오늘도 한 번도 안 가본 길을 좀 가서 지도 넓히고 있습니다. 아우, 예뻐. 아우, 그냥. 아우, 정말. <laughs> 정말 저렇게 예뻐도 되나? 니들이 다 해먹어라 그냥. 와, 이 건축물을 보세요. 고등학교래요. <laughs> 어이없어 진짜. 고등학교가 너무 예쁘잖아. 8개 다 다른 미니 시리얼. 게다가 할인 중이야. 아, 고기 사 먹을까봐. 복숭아 칵테일 와인인데 맛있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먹어볼까요? 식초 사러 왔는데 이거는 화이트 와인 식초. 너무 귀여워요. 제가 원하는 게 딱 이거야. 이게 뭔데 들어오자마자 이거를 2개씩 사가는 거야? 노란 거를? 접수 접수. 와, 여기 에데카 진짜 너무 크고 바로 옆에 리들이 있어가지고 미쳤어 진짜. <laughs> 장을 한가득 봤어요. 무거운데. 아, 여기 자전거 도로구나. 아니, 제가 아까 자전거 도로 설명했잖아요? 그래놓고 일로 걷고 있어가지고 한번 주의받은 거예요. 이게 체화가 안 돼가지고 이제 알겠어요. 아, 집들이 너무너무 예뻐요. 이야, 이게 그냥 동네 그냥 주택가 같은 곳인데 게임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 심즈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나는 집 가고 있는 시민 거지. 우와, 장난감 샵이다. 이야, 트롤. <laughs> 진짜 바보 같아. 우와, 미쳤다. 지도 안 보고 그냥 막 걷다가 더 많이 와버린 거예요. 지금 너무 힘든데. 너무 힘든데. 자, 집에 드디어 와가지고 오렌지 주스 컵에 따르지 않고 벌컥벌컥 마셨고요. 짐 무거우면 좀 빨리 좀 들어오면 되는데 <laughs> 더워서 나 반팔 꺼내 입었어. 저는 한 7,000보쯤 되면은 힘들다, 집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정확히 걸음수 걸은 거 보니까 10,000보 찍었더라고요. 정말 시간 빨리 가, 하루가 무서울 정도로. 좀 출출해서 이거를 좀 말아 먹어볼까 하는데 그냥 이렇게 말아봤습니다. 맛있어. 원래 이렇게 시리얼을 잘 안 먹는데 우유 사놓은 거 좀 비우려고 샀거든요. 잘 먹을 것 같아 이제. 진짜 한국에서 먹는 맛이랑 다르다. 우유랑 시리얼 둘 다. 자, 오늘 저녁은 삼겹살 8,600원 정도 했어요.
고깃집 가면 나오는 양파 간장 있잖아요. 그거랑 같이 먹을 거예요. 대충 간장 3스푼 했고요. 1.5 넣은 듯 반 스푼. 저는 고기를 푹 적셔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물 2스푼 넣었어요. 미리 재워둬야지. 완전 고깃집 온 거 같죠? 이거 하나면은 고기 그냥 뚝딱이야. 팽이버섯을 제가 아시안마트에서 사왔는데 양 진짜 적거든요? 근데 비싸. 고기질 좋은데요? 소금 간 살짝 할게요. 후추 간도 살짝. <laughs> 우와. 자, 팽이버섯이랑 삼겹살, 양파간장까지 먹어볼게요. <laughs> 정말 감동적인 맛이야. 그냥 한국 같아. 독일 같지가 않아 지금. 그리고 식감이 질긴 건 아닌데 씹는 느낌이 확실히 있으면서 쫀득쫀득하게 씹혀요. 너무 맛있어. <laughs> Oh my god. 왠지 이거 보시는 분들은 나 걱정 안 하실 것 같아. 초코 아이스크림이에요. 뭐 그냥 기본 아이스크림이 아닐까 싶어요. 가격이 굉장히 쌌거든요. 우와. 찐득하게 떠지거든요. 안에 초코칩이 조금 조금씩 박혀있구나. 우와! 너무 진해. <laughs> 저 완전 그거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한국의 셀렉션 초코 아이스크림? 근데 그거보다 훨씬 진해서 놀랐어요. 너무 맛있다. 배스킨라빈스 초코무스 맛이 난다. 그래, 제가 진짜 좋아하는데 그 맛이에요. 1.99유로. 이 맛이? 엄청 싸구려 맛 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했다가 그냥 두고 안 샀어요. 다음날 다시 가가지고 진짜 살려고 딱 갔는데 이 똑같은 브랜드의 다른 맛이 있었거든요. 그거 딱 하나 남은 걸 누가 보자마자 탁 채가는 거야. 나 어차피 그거 안 살 건데, 나 어차피 초코맛 살 건데. 근데 나한텐 그게 신뢰감을 준 거야. 아, 근데 역시예요. 내일이면 나 혼자 산지도 일주일 차네. 근데 일주일을 어떻게 보냈냐면요. 지금 내가 계속 말하지만 진짜 장만 봤어요. 얼마나 장만 봤으면 왜 장만 볼까? 라는 <laughs> 생각을 했거든요. 이게 나한테 너무 재밌는 거야. 그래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그나마 만만한 짓거리거든요. <laughs> 휴지 하나를 사더라도 원화로도 따져보고 뭐가 다를까? 이러면서 엄청 비교하고 분석하고 막 관찰하는데 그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정신 팔려서 그렇게 하다가 집 오니까 피곤할 수밖에 없어. 계속 모르는 단어를 이렇게 계속 보면서 누가 뭐 하나 집어가잖아. 그럼 옆에서 이렇게 탁 이렇게 보다가 그 사람 가면 나도 후삭 가가지고 이렇게 막 쳐다봐요. 이게 뭔데 그렇게 바로 가져가? 그래서 찍어놔요. 사진을 찍어놓고 찜꽁 빵꽁 해놓는 거죠. 아, 저 방금 너무 깜짝 놀란 게 복도가 갑자기 너무 시끄러워지면서 제 방문을 두두두둑 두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어린애가 막 소리 지른 소리랑 아저씨가 이렇게 두루루루 이러는 거예요. 알고 보니 trick or treat이었어. 아, 오늘 설마 할로윈 밤이라서 이렇게 막 문을 두드리나? 해가지고 trick or treat을 독일어로 맞는 것 같아요. Jesus what 이렇게 들었어. 와, 씨, 깜짝 놀랐어. 아니, 알고 있었으면 미리 준비해놨지. 초콜릿이랑 사탕 같은 거. 어머, 미안하다 애기한테. 아무도 문 안 열어준 것 같아, 이쪽 복도 사람들.
오늘은 터키마트에 왔어요. 쌀 종류가 진짜 많다. 이게 괜찮대요. 장미쌀. 1.34유로 받은 것 같아요. 너무 좋다. 제 장바구니에 떡국떡이 있잖아요. 마음이 너무 평화로워. <laughs> 이 정도면 없는 게 없어요. 당분간 마트 갈 일 없을 것 같아요. 우와, 저 혼자서 지하철 타러 가고 있어요. 밤에. 갑자기 약속이 생겨가지고 조금 무서워요. 어떡해, 나 방향도 잘 모르겠어. 무서워. 어떻게 가는 거야? 느낌이 되게 스무스해요. 뭔가 덜커덩 덜커덩 거리는 것보다는 <laughs> 예, 신기하다. 와, <laughs> 독일 지하철 어플하고 구글맵 왔다 갔다 하면서 맞는 역에 잘 내렸어요. 나 진짜 쫄보야. <laughs> 아니, 친구랑 한번 해봤는데도 무서운 거야. 아니, 제가 겁이 왜 났냐면요, 잘못된 걸 탔을 수도 있고 반대 방향으로 탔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제대로 된 걸 탔더라도 내가 앉으면 안 될 의자가 혹시 있을 수도 있잖아. 막 노약자석이나 그런 열차 예절 이런 것도 잘 모르니까. 그리고 지나치진 않을까, 역을 1분 1초 긴장하고 탔습니다. 이제 나 혼자 잘 다닐 수 있을 것 같아. 지하철 정도는. 계속 무서워서 걸어만 다녔거든요, 지금까지 일주일 동안.
배고픔에 이성을 놓아가지고 오케이 일 거야. 안 물어봤어.
우와, 겉에 진짜 짱 딱딱해.
거기서 난 진짜 확실히 잘하는 집이 안에는 촉촉한데 밖에만 지금까지 베를린 어떠세요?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응, 일단 예쁘고 없는 게 없어서.
서울보다는 평화로워가지고.
응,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있을 거 다 있고.
응. 고층 빌딩 이런 거보다는 타운이 막 계속 붙어있는 느낌? 이거 뭐예요? 이거?
신세대.
크네델. 응.
이것도 팔아 마트에 막 뭐. 일본이야. 선생님 거 알고 준 거 아니야? 그런가?
Übergang zu den S-Bahn-Linien 3, 5.
우와, 오늘 하늘 너무 예쁘다 진짜. 저 처음으로 Pfand 하러 가요. Pfand. 원래 가격보다 조금 더 받아요, 보증금까지. 근데 이 빈 병을 반납하면 그 보증금을 돌려주는 거죠. 이거를 마트에 가면은 꼭 있는 기계가 있는데요.
단단하네 진짜. 이거는 스틸 생수, 이거는 중간 탄산이에요. 둘 다 유리병 콜라인데 이렇게 페트병 뚜껑 달려있는 거 처음 봤어요. 이거 봐요. 레몬즙인데 레몬 조각을 표현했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오늘은 새로운 빵을 사봤어요. 맨날 기본빵만 먹었잖아요. 오늘은 버터 Laugen Pastry라고 합니다. 프레첼 반죽을 페스츄리처럼 이렇게 버터에다가 겹쳤나봐요. 정말 진하고요. 짭조름해요. 속에 약간 이런 결 보이시죠? 가루결. 코로 먹으면 프레첼이고 입으로 먹었을 땐 페스츄리. 오렌지 주스를 찾아서 아까 어떤 언니가 이거를 한 4팩 사가시는 거 봤거든요? 언니 한번 믿어봐. 지금 영상 대본 쓰다가 달고 상큼한 게 너무 땡겨가지고 마트에 나갔다 왔습니다. 첫 모금에서 그냥 다 망고 주스고 약간 복숭아 안 들어갔거든요? 근데 맛이 딱 그거예요. 노란색 황도 국물을 먹는 듯한 맛이야. 근데 다 삼키고 났을 때 입에서 남는 그 향이 오렌지랑 파인애플 이런 식으로. 그냥 오렌지 살걸. 아, 황도 국물 이런 거 좋아하시나 봐. 방금 샤워하고 나왔는데요. 이거 있잖아요. 술인데 이게 땡기네. <laughs> 한입 할까? 복숭아가 진짜 들어갔대요. 짠구. 진짜 좀 신선한 복숭아 향이 난다. 알코올이 세지 않게 와인 먹는 느낌이 진짜 좀 나고 부드럽게 탄산감이 또 느껴집니다. 제가 그렇게 술을 즐기진 않는데요. 오늘 이거 좀 마시고 자야겠다. 감자튀김이 너무 먹고 싶어. 맨날 뭐 술 먹을 때 항상 튀김류랑 먹다 보니까 좀 빨개진 것 같은데? 아, 부멍하다. 아. 오늘 먹을 저녁은 제가 한국에서도 잘 먹던 건데 밥이랑 참치랑 고추장 쌈 싸 먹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 장미쌀로 지금 밥도 하는 중이에요. 찰기가 아주 조금 부족한 한국밥 느낌. 이것도 그리고 조금 질게 됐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밥이 됐습니다. 이야, 싱그럽다. 이렇게 먹어볼게요. 고추장을 발라주고요. 참치도 올려줘. 밥을 올려줘. 아, 이렇게 말아서 입안에서 엄청 신선하게 터져요. 참치도 딱 그 한국에서 먹던 맛, 고추장도 한국에서 먹던 맛, 그리고 장미쌀로 지은 밥도 제가 딱 좋아하는 맛이에요. 자, 한 쌈 더. 정말 신선하고 짭조름하고 매콤하고 식감도 너무 좋고 흰쌀밥 모든 조화가 너무 잘 어울려요. 오늘도 낮잠 잤어요. <laughs> 그래서 아마 오늘은 밤새 작업하지 않을까. 이렇게 됐네 결국에는. <laughs> 일주일 넘었다고 이제 밤낮이 드디어 바뀌어 보는군요. 그러면은 여러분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좋은 밤 보내세요. 큰일 났어. 오늘 viewing을 가는데 여러 사람을 보고 선택을 하신다고 하는데 제발 저를 뽑아주세요.